오늘은 그 틱트 가이드스루 있거든요. 그거를 써서 가이드 한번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이드 스루를 4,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와, 진짜 너무 가늘어서 잃어버리기 십상이겠더라고요. 두 개를 넣어줬는데 이 두 개가 4,000원입니다. 택배비까지 하면 더 많이 드니까 딴 거 살 때 같이 끼워서 샀는데 엄청 잘 잃어버릴 것 같아서 주머니에 넣고 써야겠어요. <clears throat> 가이드 스루의 라인을 이렇게 살짝 걸어 가지고 이렇게 가이드가 많은 로드나 긴 로드에서 가이드 끼울 때 엄청 편합니다. 관리하기 힘든 만큼 또 가이드 끼울 때는 엄청 편하니까 저도 처음 사보고 쓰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엄청 빨리 채비를 하고 벌써 다 했어요. 와, 쭉쭉쭉쭉쭉 30초도 안 걸렸네. 이렇게 해서 라인 다 끼웠고 나중에 뭐 던질지 같은 것도 넣을 때 되게 요긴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얼마나 오래 쓸는지는 모르겠지만.
Tomorrow.
사장님 좀 잡으셨어요?
안 되네.
안 나와요? 아, 저 여기서 좀 해도 돼요? 예.
와, 먹겠다. 그리고 자, 오케이. 사이즈 보자. 18, 18. 사장님, 요 제가 하고 있는데요.
예. 예?
요 제가 하고 있다고요.
아, 예. 저기에서는 몇 그램짜리
한 1g 정도 아닐까요? 저도 뭐 알고 쓰는 게 아니라서.
어제 나는 주먹쟁이 배나놓으니까 가라앉히고.
요거는 자리가 요밖에 안 돼요. 거의 이쪽은. 제가 아까 사장님 부딪힐 것 같아서 일로 넘어왔거든요.
말도 아니야.
금강 말주 아니지.